그 뭐랄까요, 전문이라 이거죠.
Smell that fish and swine?
잠시 뒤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자.
There be filthy rats out and about.
Check about
Now!
now. 이속 증가? <laughs> 새로운 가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Speedrun run고요? 아, 당연히 가능하시죠.
Now!
냐! 있긴 한 거냐 여기 애들? 어, 더럽게 안 보이네 애들. 추격이 지존 안 되는데? 여기 안 깨나요? 어우, 누가 왔잖아 여기. 야, 이거 데바데 고수 아니냐 이거? 이거 후딜 긴 거 봐라 이거. 와서! 그 고수한테 때렸다 그치? 이게 안 맞는다? 누가 봐도 맞은 각이었잖아 방금. 말이 됨? 오, 고수라서 안 내릴 것 같았어요. 내가 고수라서 심지어 상성에서 이겼다 그치? 이 사람 좀 고수인데 진짜. 새로운 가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밑에 한 명 있거든요 지금. 걸고 사색 쩍뻥 넣었어 올킬이요? 아, 당연히 가능하시죠. 뭐 입구 어디야 여기? 아야, 이러면 캠핑 게이지 차겠다 차겠어. 여기 밑에 있었는데 지금? 갔나요? 아, 여기 있으면 좋겠는데. 고, 고수 캠핑 게이지 차서 나가겠다 이거. 인생 갔네. 어떻게 나간 거야 여기, 여기 있는데? 나가는 길이 없잖아 근데 여기. 아니 왜 없는... 야, 여기 떨어진 소리 났잖아. 아, 얘 캠핑 게이지 차겠네. 지존 손해봅니다. 이 이상의 손해는 존재하지도 않아요. 열심히 그거나 할걸 그치?
Finally a rat.
인생 꼬있다.
백! 어서! 함신아 해. 어? 나, 어, 나 깼다 이거. 이 사람 칼찌 있, 있는 거 아니지? 이 인생 망했는데 약간 나. 얼고. 오, 이거 진짜 잘했다. 좀 열받는데 이거는? 세이블이 좀 열받게 하네요. 이걸 잘 맞추면 세더라고. 맞으면 거의 죽으니까 이거는 무조건 한 대. 더럽게 안 맞네 아주. 야, 너 발전기 돌렸는데 살아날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 거냐? 감히? 열받게? 뺐고. 얘가 진짜 진지하게 기동성이 좋은데 못생겼어. <laughs> 아니, 너 그래도 세잖아.
Enough theatrics.
세잖아, 세잖아. 아, 이거 이 사람 보내게 돼서 미안한데. 데바데 고수. 능력가가 신경을 쓸 거거든요? 뺐고. 그거 안 되지. 캐치! 아까는 돌리게 했으니까 이번엔 돌리게 하면 안 되지, 그지? 이 사람이 잘했으니까 어쩔 수 없이 보내겠습니다. 아쉬운 일이지, 참으로. 럴러바이 사 스택이거든요?
Like a worm.
We are the world! 맞나, 이렇게 말하는 게? Come! 아으. 이걸 이렇게 간다? 야, 애들이 발전기를 한 끗 차이로 돌리는 게 잘하네. 열받게 하는데 좀? 이? 난 이것도 안 돌아갈 줄 알았는데 누가 자꾸 발전기 이렇게 완성시키는 거야? 세이블이겠지? 더러운? We are the world.
Fire.
We are the champion.
이야! 캐미새 왜 들어가는 거야 이거를? 아아아! 그래도 많이 돌렸다 애들이. 그치? 루인, 루인을 무시하고 돌리는 게 나쁘진 않네요. 그죠?
Now!
무빙을 안 치다니. 힐 실패를 했거든? 어우! 솔직히 말할게. 후루꾸.
Look at you.
후루꾸 후루꾸.
You're the best.
얻어걸림. 보고 쏘세요! 이게 생각보다 시간 여유가 있더라고. 그렇지?
You are a worthy companion, aren't
침착 침착. 럴러바이 때문에 죽겠지 니야. 럴러바이 때문에 죽겠지 아주.
you? Find me a rat.
럴러바이가 있거든 아무튼 지금. 그러지 그러지. 어서!
Catch.
애들이 이거는 그걸 못하네. 들고 와볼까 한번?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어우 멀어라. 그래도 럴러바이가 오 스택인 건 좋거든?
Stop your whining.
<laughs> 얼로 간겨? 아, 뒤로 간겨? 쳐주고 감지가 되어버렸다. 구하느라 바쁘네 아주 그냥. 쳐주고 여기. 아 까비. 이게 아까운데 좀? 여기 한 명 왔을까봐 지금. 가도 되겠다 이러면. 하우리케인을 잡아도 되겠는걸? 우리는 럴러바이랑 루인빨로 먹고 살아야 되거든?
비명 지르는 거 좋아요. 아니 어디까지 가는 거야 이 타오리케이는. 아우 멀리도 가네 진짜. 맵을 끝까지 갈 생각이신가? 야, 안 가, 안 가, 안 간다고. 열받아. 치즈먹는먹님 반가워요.
Find me a rat.
여기 돌릴 텐데 애들이. 으악! 왜 자꾸 캐비넷에 들어가는 거지?
Good, good.
그치? 토템 까는 거 앞에 세이블 한 명. 됐고.
Catch.
빠르지롱. 됐고. 여기서 세이블이 못 부수거든 아무튼?
Look at you. Extra bones for you.
도큄도큄 때문에 그거 하는 건가? 알 수가 없군. 럴러바이 오스택이 좀 도움을 받네요. 이럴 거면 저 호크 들어도 됐겠다. 아우 힘들어. <laughs> 야 전율 못 깨긴 하네 진짜. 그지? 야 전율 꿀이긴 하다. 방금 같은 때 기동성 괜찮죠? 가지고 전율 진짜 괜찮은데? 에야.
Find me a rat.
우리 강아지 어디 갔냐? 야, 탐색을 내려, 명령을 내려오는데 나보다 느리냐 너는? 이야!
<laughs>
<laughs> 우리 강아지는 뭐라는 거야 지금 저기서? 저 돌아가는 거 아니야? 여길 돌리고 있으면 돌아가는데? 그런 불상사가 벌어나진 않겠지?
Find.
압수 제대로 해야겠네 이거.
Catch.
캐치! 일직선으로 달려가면 안 돼요 여러분들. 판창문 넘어가고 얘 쏘면은 그냥 보내버리잖아. 일자로 뛰어주면 이렇게 되는 거야. 야 근데 진짜 괜찮다. 나 주술폭 효과를 다 보고 있네 마지막까지. 이득을 많이 보는데 진짜로? 토템을 한 개도 제대로 못 깼어 애들이. 이 전율 괜찮다 진짜. 전율 빨로 좀 올킬한 것도 없지 않아 있는데?
뭘? 세이블 어디 갔나요? 얘 비공개인가 보네. 이런 망하는 거야. 취소. 죽어라! 저길까?
Find me a rat.
여기 있네. Yes, baby! 세이블이 토템을 못 가지 결국에는. 노력을 했지만 노력은 가상했어. 사주술사 all kill입니다. 하운드마스터 괜찮은데? 신퍽 인정사정 없이 쓴 유사변제도 돼요. 아, 제가 안 그래도 아까 한번 유사 제가 한번 더 보여드린다 말씀을 드렸거든요. 당연하죠. 이걸 잘 쓰면 좋은 것 같아. 당연한 얘기지만, 아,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이거 진짜 이거 이걸 잘 써야 돼. 이중 돌격을. 이거 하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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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시간이 꽤 되거든. 요걸 쓰면 거리가 꽤 되거든요. 얘 칼찌 있을 수 있으니까 직처로 보내, 직처 한번 보여드림. 마침 신캐네 얘도.
Find me a rat.
잘 봐. 타이밍 지쳐 보여드림. 갔다 올 때쯤 직쳐놓은 거야. 강아지 보이게, 두 명 보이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나, 옵니다 이제. 복귀 고! 복귀 안 해?
시청료.
복귀 안 해 이거? 두 마리 나오는 거 아니야? 아. 아하! 아니 이걸 또 이렇게. 일단 all kill입니다. 사주술 all kill.
지존 멋져요, 림스님.
다 또 이렇게 또 사장님이 또 양철새님 고맙습니다. 저런 애들 좀 잘하, 맞아. 그럴 수도 있어. 오히려 잘하는 경우가 많아요. 저 토템은 줘야겠는데 저게 우리가 말했듯이 저 토템이 여러분들 재산봉이면 그냥 지는 거야. 뭔지 알지? 바로 토템 잡는 거 봤잖아, 그치? 얘는 토템만 잡죠? 극작법 쳤고 한 방이길 바랍니다. 그렇지! 주사위 육 떴어. 극장법 쓰면 이렇게 되는 거야. 알아들어? 아, 이러면 호프 안 쌓이는데. 따라가면서 호프를 쌓아보자고. 그렇지.
뱀! 제삼봉인 이 스택. 됐어. 여행 잡기 좋지. 아우, 빡세라. 결국 여기로 항상 귀결돼서 오더라. 와, 노베 벨론이 아니구나. 야, 이러면 팽이 저 토템 깔 텐데. 못 지키거든? 아, 좀 열받네 이거. 제삼봉이 땡긴 걸로 만족하자고. 아, 이걸 바로 내려 그냥? 내리지 좀 말지. 아유. 아, 또 바로 내리겠지 이거? 이런 스타일들 제일 싫어 나는. 그냥 안 아끼고 다 내리는 스타일들 있잖아. 야, 이것도 내릴 거냐 너? 야, 양심도 없냐 너는? 다 내리게? 양심이 터졌네 아주 그냥. 토템을 한 개 깰 수 있을 거야 이 정도면은. 시간 진짜 많이 가져가거든 이 친구가. 막으면 내가 이득이고 못 막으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저 끝에 거 말이야. 저게 전율이면, 아, 저게 제삼봉이면 지는 거니까. 아무튼 나는 미션을 실패하는 거니까. 전율은 아니에요. 전율이었어 전율 그냥. 아, 전율 깨지면 안 되는데. 좀 짜증난다 이거. 전율 깨지면 안 됐거든. 조금 짜증남? 고! 호프 쌓였으면 됐어 일단. 스프. 저기 위에 있던 건 뭐야 또. 그리고 칼찌가 있을 수도 있죠? 집착이니까. 없으면 뭐 thank you고. 걸고. 아, 호프 깨졌어. 이게 제삼봉인이구나. 그러면 저거나.
아니, 호프 깨진 거 아니네? 이거 펜티미터 깬 거구나? 최고네 이러면. 어차피 불토가 두 개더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호프 재난봉이 남았으면 됐지, 그치? 이거랑 저기라서 저거는 막을만 하고 요걸 좀 잘 막을 수 있도록 해보자고. 저거 아까 봤을 거거든? 여긴 판자가 없잖아. 이제 좀 정신이 들어? 어? 됐고. 이제 좀 정신이 들어? 이, 삼, 사. 여기 지금 걸면 호프가 안 쌓이거든, 잘하면? 그 생각을 잘해야 돼요. 둘 다 여기 있다? 됐어! 하나도 안 됐어! 아파! 아, 근데 구하게 하면 별론데, 그치? 지렁이. 호프니까 이득 좀 봐, 여기로 가서? 아니, 왜 이렇게 빨라, 얘는 가는 게 또. 어디 있나요? 세척할 땐 이만한 게 없지? 아, 다 저기 둘 다 여기 있네. 이러면 안 살리겠네. 둘 다 삼 단계. 둘 다 뒤에 빠져있네. 그냥 호프 때문에 무서워서 호프 찾으려고. 그렇게 무섭나? 어? 그렇게 무섭드냐? 갈고리 한 명 사망이요. 재산봉이 너무 좋지 이럴 때. 재산봉이 빨리 좀 받는 거라고 지금. 저기로 넘어갔을까? 내 생각엔 아니긴 한데. 그냥 뽑아푸네. 여기 아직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그죠? 구하는 거네? 얘는 어디 감? 어디 갔나요? 아, 여기서 토템 부서지면 내가 지는 미션 실패잖아.
둘이 만나서 소리 지른 건가? 그러네, 맞네. 가자. 얘는 탈리 타고. 얘는 판자만 내리는 거구나 아까부터 그냥. 겁시 맞니? 아, 저거 저게 재산봉이님 나 미션 실패인데? 아니겠지. 여기는 모르는 거 같고 애들이 모르는 치고. 저기였잖아 근데 아까, 그치? 소리를 여기서 질렀잖아 분명히, 그치? 천천히 봐보자고. 띵류님 어서오세요. 배구싸움을 가야 될 수도 있겠는데 이거는. 음. 토템은 안 깔 것 같은데 어떻게 개구가 봐? 올킬 가자는데 힘들게 왔는데? 와, 못 참겠다 이거. 어떡하냐 이거. 음. 개구싸움 이길 생각을 하자 차라리. 여기거든 일단은. 그래도 진짜 위구나. 이러면 개구싸움 내가 이기기 좋지. 잠깐만 볼게. 삼 단계가 있거든 일단 지금. 지는 거 아니야 이거 동쪽이라서? 아직 몰라. 근데 여기는 출구 싸움 이기기가 쉽지 않아서. 아, 아까 위에 있어. 내가 불토만 깨나 그냥? 아직 모르겠어요.
어디임? 왜 안 보여? 위 같지? 위. 그치, 위지, 위. 어우, 깜짝이야. 놀랐잖아. 재산봉인의 힘인가 이게? 전구하길 잘했다. 어우, 나도 이따 불토 부수는 줄 알고 개구랑, 아, 출구 싸움이랑 같이 하려니까 죽겠네 진짜. 맞아, 나 호프였지? <laughs> 나 호프였지? 호프도 못 깼지 얘네? 그치? 까! 귀여워. 응? 여기? 바로 전설의 고향에. 여러분들 그냥 뭐 확실하게 보여드렸습니다. 맞습니까? 재산봉인을 지키면서 호프를 땡기면서 아주 그냥 제대로 보내버렸죠.